어, 성도님들 혹시 착각한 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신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예? 많이 있으시죠? 예, 대표적인 게 그런 착각을 하죠. 어, 내가 뭔가를 대접하겠다고 친구들을 데리고 식당에 갔어요. 저는 철석같이 제 안에 어, 카드가, 지갑이 있다고 생각하고 갔는데 분명히 아침에 넣었는데 예, 계산하려고 보니까 없는 거예요. 어, 이거 어디 갔지? 예, 분명히 아침에 넣었는데 아침에 넣질 않았죠. 그죠? 우리가 착각을 한 거죠. 넣었다라고 착각을 했, 한 거죠. 또 그런 착각도 있죠. 어, 저 같은 경우 제가 우리 교회에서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이런 착각들, 네. 또 그렇게 인정하고 웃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착각, 예, 이런 것들도 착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러한 착각 때문에 실수하고 또 재밌는 에피소드도 있고 또 낭패를 봤던 그런 일도 있을 것입니다. 어, 착각을 보면 착각이란 실제와 다른 잘못된 인식이나 믿음을 가리켜서 착각이라고 그러죠. 또 현실을 왜곡하거나 오해하여 사실과 다르게 판단하는 심리적 상태가 예, 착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의 행동을 어, 잘못 해석하거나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실제보다 과대평가 혹은 과소평가하는 경우에 착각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아, 심리학적으로는 인지편향이나 잘못된 정보 처리 과정에서 비롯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러한 착각은 일상생활에서 흔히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위로가 되더라고요. 일상생활에서 흔히 발생될 수 있다. 예, 어떠세요? 흔하게 발생하죠. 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착각했던 것들을 깨달을 때 우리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걸 조금 바로 잡으려고 노력들을 하시죠. 예, 그것이 잘못됐다면 그걸 예, 바르게 예, 잡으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어, 저는 오늘날의 이 시대가 착각 속에 살아가는 세대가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조금 해보게 됐습니다. 어, 자기 멋에 산다고 얘기하잖아요, 요즘 시대를. 에, 그러다 보니까 자기 멋, 자기 착각에 살아가는 세대들 아닌가라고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착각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기 쉬운 게 뭐냐면 내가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거, 나에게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고 읽었지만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도 예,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는 능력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능력을 가지고 귀신을 내쫓는 사역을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어, 귀신이 나가질 않았죠. 실패했죠. 그들이 어, 귀신을 이렇게 물리칠 수 있는, 나가게 하는 그런 능력을 받았기에 나에게는 믿음이 정말 강하게 있어, 이런 착각 속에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도 착각 속에 살아가죠. 어, 진리를 외면하는 사람들, 자기가 진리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 그게 오늘날의 사람들입니다. 또 자신의 생각, 지식, 가치관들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도 다 착각 속에 살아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구 장 말씀 이 절부터 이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갈릴리로 내려오던 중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따로 데리고 산에 오르시게 됩니다. 예수님은 놀랍게 변형되시고 천상의 존재인 엘리야와 모세와 모세가 나타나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게 되죠. 이 장면을 목격한 제자들 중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얼떨결에 내가 초막 셋을 짓되, 이, 이 이야기 아시죠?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천상의 목소리가 들렸고 그러한 신비한 현상을 목격하고 끝나게 됩니다. 산에서 내려오며 예수님께서는 세 제자에게 침묵할 것을 명령을 하시면서 오늘 본문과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산에서 세 제자들을 데리고 내려오실 때 남은 제자들이 큰 무리에 둘러싸여져 있었습니다. 큰 무리에 둘러싸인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더불어 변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비춰볼 때 이 남겨진 제자들에게는 적지 않은 곤혹을 그들이 치르고 있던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과 세 제자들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자 큰 무리가 놀라며 예수님께 달려와 문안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들이 놀랬을까? 성경에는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많은 학자들이 변화산에서 경험한 예수님의 변화된 그 모습들을 그들이 보고 놀랬을 것이다. 예, 이렇게 모세가 시내산에서 이렇게 내려왔을 때 그 모세의 모습을 보고 어, 놀랬던 것처럼 어, 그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쨌든 예수님과 제자, 세 제자가 내려왔을 때 이 무리들이 예수님께 나와 문안하게 됩니다. 어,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였느냐? 왜냐하면 그들이 변론하였잖아요. 어, 그럴 때 무리 중 한 사람이 자초지종을 예수님께 고하게 되죠. 어, 그에게 말 못하게 만드는 귀신 들린 아들이 있었는데 남은 예수의 제자들에게 치유를 부탁했지만 그가 치유받지 못했다. 그들이 귀신을 내어쫓지 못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서기관들과 제자들의 변론은 분명 그 일과 관련된 것이었을 것입니다. 어떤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변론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관련된 내용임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자기 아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고 아이의 심각한 상태에 대해서 예수님께 자세히 고하게 됩니다. 귀신이 아이를 붙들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다가 온몸이 예, 파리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파리해졌다라는 것은 수척해지다, 시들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렇게 거품을 흘리며 어, 이를 갈고, 그러니 몸이 얼마나 이렇게 시들고 또 몸이 피폐해졌겠습니까? 어, 간질병과 같은 증세였다고 합니다. 그런지 마태는 이 본문에서 이것을 간질로 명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그 아들을 제자들에게 데려갔지만 치유할 수가 없었습니다. 큰 무리와 서기관들까지 모인 자리에서 제자들이 참 난처했을 것 같고 당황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보면 산 위에 예수님과 함께했던 세 제자들은 예, 무지했던 것을 볼 수 있고요. 산 아래 남은 제자들은 무능했다라는 것을 우리의 말씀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 예수님이 어, 없이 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에게는 이 사건이 커다란 예, 도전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의 말을 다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책망조로 질문과 명령 하나를 그들에게 던지십니다. 책망은 대상은, 책망의 대상은 믿음이 없는 세대, 예, 너희인데요. 그들은 누구인지 또다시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문법적으로나 우리가 문맥적으로 살펴보면 아, 그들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사람과 아들, 또 무리와 서기관들, 그리고 제자들 모두가 다 믿음이 없는 세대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믿음이 부족했고 서기관들은 적대적이었죠. 또 무리는 불신했고 사실상 모두를 믿음이 없는 세대로 예수님께서 지칭하셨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모두에게 요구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믿음은 지금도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이를 데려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이십 절에 보면 마가는 귀신이 예수님을 보았다고 이제 묘사하면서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이의 몸이 다시 경련을 일으켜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린 모습을 보게 되죠. 귀신이 먼저 예수님을 인지하고 반응한 것은 첫 번째 기적 사건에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귀신은 아이의 몸을 통제하고 파괴적인 권세를 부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 누구도 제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이가 고통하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아이의 아버지에게 묻습니다. 이 아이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라고 질문하시죠.
어, 이 소년의 아버지는 그가 어렸을 때부터 말하며 귀신이 아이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자주 던졌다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께 할 수 있거든 무엇이든 자신과 아이를 불쌍히 여겨서 도와주십시오라고 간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아버지의 고백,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에는 뭐든 좋사오니 라는 지푸라기도 잡는 절박한 아, 그러한 마음이 담겨져 있죠. 또 더불어 이분은 무엇이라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 기대감, 또는 제자들처럼 이분도 고치실 수 없다면 어떡하지 하는 그 의심까지, 그 다양한 감정이 이 말 속에 담겨져 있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 부분을 꼬집어 다시 아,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라는 질문을 던지시고 계신 거죠. 그러면서 믿음이 없는 세대의 불안한 모습을 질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선언하시고 그를 믿음으로 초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주저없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믿나이다 라고 고백을 토해 놓습니다. 그가 무엇을 믿었을까요? 뜻밖의 그의 고백이 어떻게 이어집니까? 당신이 고치실 것을 내가 믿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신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되죠. 앞서 예수님께서 믿음 없는 세대라고 하셨을 때 바로 자신이 거기에 속한다라는 것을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 없는 세대에서 믿음의 자리로 나오는 것은 스스로 믿음 없음을 인정하고 믿는 대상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태도를 가진 인생에 믿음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후 무리가 예수님께 이제 또 달려와 모이게 됩니다. 십오 절 말씀이 나오죠. 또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향해 꾸짖으시고 명령을 하십니다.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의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라고 주님께서 선포하시고 명령하십니다. 귀신의 반응이 즉각적이었죠. 예수님 앞에서 귀신은 또다시 아이에게 심한 경련을 일으켜 쓰러뜨렸습니다. 아이는 움직이지 않았죠. 이 모습을 지켜본 무리들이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아이가 쓰러지고 의식이 없는 상태를 보면서 죽었다라고 그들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처럼 이 아이를 어쩔 수 어, 없구나, 살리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그들이 생각하면서 죽음을 확정하는 믿음 없는 소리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바로 예수님께서 행동하시죠. 앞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죽은 자처럼 쓰러져 있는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소년이, 예, 아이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아이와 그의 아버지 또 무리의 추가적인 반응이 말씀에는 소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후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집으로 공간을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조용히 자신들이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는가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죠. 제자들은 분명히 귀신을 제어하고 내쫓는 권세를 그들이 받았습니다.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라는 말씀이 있죠. 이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 기도 외에 이 일은 불가능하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권세는 자격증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권세를 주신 예수님과의 온전한 연합과 지속적인 관계 속에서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능력입니다. 그 연합의 관계를 지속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물론 기도 역시 수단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수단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관계의 문제라는 것이죠. 예수님과 물리적으로 분리되었던 제자들의 실패는 어떠한 기술적인 부족 때문이 아니라 그분과 영적인 연합에서 제자들이 실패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가 뭘까요? 기도하라 할까요? 아멘? 네, 기도해야 됩니다. 네, 본문의 주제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믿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믿음. 예. 오늘 말씀에 보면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아, 예수님 저 믿음이 있어요 이렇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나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지칭하신, 본문에서 지칭하신 믿음이 없는 세대는 제자들, 그 다음에 서기관들, 그 아이의 부모, 거기에 모였던 무리들 모두를 지칭한다고 말씀드렸죠. 즉 믿음이 없는 세대는 저희, 저와 여러분도 포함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 믿음이 없는 세대요. 믿음이 없는 관영아 이렇게 주님께서 부르신다면 예. 그것이 나에게 어떻게 들릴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을 위해서 준비해야 돼요. 믿음을 자신해서는 안 돼요. 아까 우리가 착각 속에 있다 그랬죠. 내가 믿음이 있음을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늘 우리 믿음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점검하셔야 됩니다.
제자들, 예수님께로부터 귀신을 내쫓는 능력을 부여받았어요. 어, 그래서 제자들이 아마 자신만만했을 거예요. 이미 예수님께 파송받고 어, 귀신을 내어쫓는, 제어하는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그러한 경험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안 됐어요. 왜요? 그들에게는 뭐라 할까요? 주님을 의지하는, 절대적인 주님을 신뢰하는, 예수님과 연합된 그게 아니라 예, 어떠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또 자신의 어떠한 다른 방법들, 이런 것들이 이 가운데 섞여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위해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예, 여러분들이 믿음이 없는 세대여 외쳐주시면 제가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답을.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아멘. 예수님 만나셨습니까? 아멘. 여기서 예수님을 만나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과 날마다 매일 매 순간 동행하고 계시냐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재를 경험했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데리고 기도하러 올라가셨을 때 나머지 제자들이 남아서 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야 되는 그 사건을 맞이하게 됐지 않습니까? 여기 예수님이 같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예수님의 부재를 경험했어요. 어. 하지만 이들이 예수님의 부재를 표면적으로는 경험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부재를 경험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경험하면, 부재를 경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곁에 지금 현상이 보이, 어, 현상적으로 같이 안 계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바로 믿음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제자들과 서기관들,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변론하죠. 귀신 들린 아이들을 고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의 부재 속에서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처했던 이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됩니까? 다시 만나게 되죠. 그 자리로 예수님이 다시 오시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그 어려움에서 그들이 벗어날 수 있었죠. 그 문제를 누가 해결하셨어요? 예, 직면했던 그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자신들의 믿음의 연약함에 대해서 진단받고 어떻게 해야 우리 믿음이 강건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그들이 깨닫게 됩니다. 또 이 아이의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믿음이 없음을 예수님을 만나 회개하게 되고, 또 아이는 치유받고 구원받는 은혜로 자리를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믿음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 늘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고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재를 늘 항상 우리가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재를 늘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삶 속에서 늘 항상 예수님과 동행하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믿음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 두 번째, 믿음이 없는 세대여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믿음 없음을 회개하십시오. 믿음 없음을 회개하십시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은 것을 도와주소서. 이 소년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이 아버지는 처음에 예수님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했습니다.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 속에는 긍정반, 부정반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 그랬죠. 전적으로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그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또 불쌍히 여기사라는 말을 통해서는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 반신반의하면서도 신뢰하지 못하면서도 예수님께로부터 도움을 얻고자 하는 그 간절한 인간의 그 연약한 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직역하면 내가 믿을 수 있다면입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의심하는 자가 아닌 신뢰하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큰 능력의 체험이며 축복입니다. 믿음은 약처럼 손에 잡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신뢰하고 믿는 태도죠. 우리가 잘 알듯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육 절 말씀에 보면 알 수가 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말씀하고 계시고, 육 절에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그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신뢰하고 믿는 태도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능력까지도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분의 도움 없이 우리 스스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믿음이 클지라도 절대 스스로 채워지는 수준에 이르지 못합니다. 믿음은 은행에 예금하듯 모아둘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믿음 성장이란 날마다 새롭게 예수님을 신뢰하는 그 과정에서 주어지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돌, 돌아보고 점검하며 믿음 없음을, 믿음의 연약함을 겸손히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함으로 주님의 그 긍휼하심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이의 아버지처럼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위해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 없음을 회개하고 구하고 찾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세 번째 시작. 예, 약했습니다. 다시 한번. <laughs> 믿음이 없는 세대여 기도하십시오. 예. 오늘 이십삼 절에 주님의 말씀이죠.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마태복음 십칠 장으로 가시면 이 본문이 내용이 똑같은 게 마태복음 십칠 장에 나와요. 여기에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의 믿음이 적은 연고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오늘 마가복음에서는 그것을 가리켜 기도 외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이 실패의 원인이라고 마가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즉 이 말을 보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수단과 방법을 쓰는 것이 아닌 오직 기도만으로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바꿔 말하면 제자들은 기도 외에 다른 수단이나 방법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불신앙적인 요소들을 지적하신 부분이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구 절에 대표적인 게 뭡니까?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지적하신 부분, 그리고 이십삼 절에 아이의 아버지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곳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어요. 어, 우리 안에도 이 불신학적인 요소들이, 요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믿음으로 나아간다고 하지만 내 지식, 내 경험, 또 물질들, 다른 요소들을 사용하면서 믿음으로 내가 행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과 기도의 상관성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기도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신뢰하고 구하는 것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믿음의 신실한 표현입니다. 즉, 기도는 믿음의 신실한 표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 그분만을 전폭적으로 신뢰하는 관계 속에서 주어집니다. 기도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여는 열쇠가 되죠. 또 효과적인 기도는 완전히 의지하는 태도와 구하는 행동 모두가 필요합니다. 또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그러한 뜻이죠. 기도할 때 우리는 겸손하게 그러나 확신을 갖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 안에 일어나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도록 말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우리가 영적으로 연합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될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삶을 예수님께서 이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믿음의 자리로 이끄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믿음을 자신할 수 있습니까? 예, 자신할 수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예. 제자들과 같이 우리가 주님의 자녀기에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의 능력으로 우리가 믿음의 삶을 하루하루 살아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믿음의 삶에서 무엇도 경험할 수 있어요? 실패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나의 믿음을 온전케 하기 위해 믿음이 없는 세대여 예수님을 만나라. 예수님과 동행하라. 믿음이 없는 세대여 믿음 없음을 회개하라. 믿음이 없는 세대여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하라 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이 없는 세대를 향하여 믿음을 위해 주시는 귀한 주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주님 앞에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의 믿음 없음의 모습들이 있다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또 주님 앞에 날마다 주님과 하나됨을 통해 하나님의 그 믿음의 역사가 나를 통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제가 앞에 부분 할 테니까 이제 뒤에 하시면 됩니다. 이제 기억하시는지 보는 거예요. 예, 믿음이 없는 세대요. 아멘. 믿음이 없는 세대요. 믿음 없음을 회개하십시오. <laughs> 네. 믿음이 없는 세대요. 기도하십시오.